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첫눈이 기다려진다최상호. 겨울이 오면 눈도 오고 크리스마스도 온다. 크리스마스에는 선물도 있고 산타도 있다. 어린 시절 믿고 있던 산타는 함께 사는 부모님이었다. 산타를 생각하면 하얀 수염이 생각난다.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겨울과 크리스마스. 어린 시절엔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산타. 12월 25일이 기다려지고 기대했는데 청소년이 되자 기다려지지도 않는다. 겨울이 오면 춥기만 하고 크리스마스 트리만 세워놓고 이제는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는 게 아니라 첫눈이 오길 기다려진다. 크면서 다 알게 된 사실. 부모님은 우리를 속이고 계셨다. 왜 몰랐을까? 왜 알려주지 않았을까? 이제는 크리스마스가 생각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눈이 오면 뛰어나가서 눈싸움을 하고 눈사람 만들고 놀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눈이 오면 우와 눈 온다가 끝이다. 산타가 있다고 믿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가지고 싶은 선물을 다 받아보고 싶다. 첫눈은 언제 올까? 눈이 오면 난 뭘 하고 있을까? 이제는 첫눈이 오길 기다리고 난 뭘 할까 생각을 해봐야겠다.